안녕하세요. 정성티비 이병규 부원장입니다. 오늘은 만인의 간식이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떡볶이 하면은 공통적으로 사람들이 고추장을 많이 생각을 해요. 고추장을 넣어서 그렇게 해가지고 만드는 음식으로 많이 하는데, 요즘에 이제 뭐 브랜드들 떡볶이들 보면은 신모 떡볶이라든가 뭐 상호 떡볶이, 엽기적인 떡볶이 같은데 보면은 어 대부분 분말을 많이 이용을 해요. 분말을 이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유통이 편하고 유통 기간도 길게 갈 수 있으면서 맛의 변화도 크게 안 생기고요. 그래서 지금 업장이나 가정에서 간단하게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분말 소스 떡볶이를 오늘 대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분말 떡볶이 만들 때 들어가는 재료는 네 가지만 있으면 돼요. 여러 가지 필요 없습니다. 먼저 여기 고춧가루랑 설탕, 그리고 감칠맛, 진짜 맛 좋은 맛을 내주는 <laughs> 이 엠에스지, 이 두 종류, 다시다하고 미원 두 가지만 있으면은 떡볶이 소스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 떡볶이 소스는 어떻게 만드시냐면은, 자, 여기 고춧가루 보시면 고춧가루 백이 그램 먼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설탕이 백십이 그램 들어갑니다. 미원이 칠십이 그램, 다음에 다시다가 열여덟 그램. 그래서 요거를 잘 섞어주시면 돼요. 요거를 섞어주시면은 이거 자체가 이제 분말 떡볶이 소스가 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전체적으로 배합했을 때 지금 이 소스 중량은 대략 삼백 그램 정도 중량이 나오게 될 거예요. 이 소스를 물 대비해 가지고 얼만큼 넣어주냐에 따라서 판떡볶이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물 대비해 가지고 소스 양만 잘 정해 주시면은 즉석 떡볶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물을 조금 많이 잡아가지고 국물 떡볶이, 어떤 떡볶이든 다 만들 수 있는 소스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삼백 그램 양이지만 지금 넣은 부분에 대한 재료의 양을 각각 곱하기를 해가지고 대용량으로 만들어 놓고, 내가 만들어 먹을 양의 일 인분씩 따로 포장을 해놔가지고 떡볶이 물에 요것만 풀어주면 바로 떡볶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보여드릴 거는 대용량 떡볶이로 판떡볶이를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이 소스를 한번 다 쓸게요. 자, 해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소스 다 배합이 돼 있으면은 배합된 소스 갖다가 바로 떡볶이 만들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해주시냐? 물은 천이백 그램, 천이백 그램이나 이제 천이백 밀리리터로 넣어주시면 될 거예요. 천이백 밀리리터의 물을 넣어주시고 불을 켜주십니다. 물을 끓여주시고 여기에 만든 소스 있지 않습니까? 천이백 밀리리터에 삼백 그램의 소스를 넣어주시면은 배합적인 부분에서 간이 딱 맞아떨어지는 이제 떡볶이 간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시청자분들이 넣고 싶은 양만큼 떡볶이랑 뭐 오뎅이랑 야채 골고루 넣어가지고 조리시기만 하면 떡볶이가 돼요. 참 간단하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분말로 해도 진짜 맛있는 떡볶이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어, 고추장을 만약에 이용하게 되면은 그 고추장 브랜드라든가 집고추장으로 했을 때 고추장 향에 의해 가지고 맛이 좀 천차만별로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분말로 일정하게 상호 고춧가루만 잘 구하셔서 쓰시면은 일정한 맛에 이제 떡볶이를 만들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가정에서도 고춧가루, 설탕, 미원 다시다 없는 집은 없어요. 아, 미원 다시다는 좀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미원 다시다 쉽게 마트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고, 요걸만 있으면은 댁에서도 이제 쉽게 떡볶이를 만들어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천이백 밀리리터에 소스가 삼백 그램 정도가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집에서는 이제 소용량으로 만들어 드시려고 하면은 천이백 밀리리터가 아니라 요거를 소스 백 그램에 물 양을 사백 밀리리터만 맞춰서 넣어주시면은 소용량으로도 댁에서도 이제 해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의 양을 만들어 놓고 요거를 조금씩 백 그램씩이나 분산을 해놓은 다음에 드시고 싶을 때마다 꺼내가지고 그냥 물 붓고 소스 붓고 떡 넣고 끓이시기만 하면 떡볶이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여기 이제 소스를 먼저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소스 넣어가지고 소스를 먼저 물에 풀어주시고요. 소스가 어느 정도 풀어지면은 여기다가 떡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떡은 시청자분들이 넣고 싶은 양만큼 그냥 여기 떡볶이 소스 국물 양에 잠길 정도로 떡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떡볶이 하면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뭐가 있죠? 자, 보면은 오뎅 있죠? 자, 오뎅은 마트에서 그냥 원하시는 오뎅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오뎅은 얼만큼? 그냥 막 원하시는 양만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양배추나 여러 가지 야채 뭐 넣기도 하지만 길거리 떡볶이에서 야채 많이 넣어주지 않잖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대파, 대파까지 넣어주시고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말로 했는데도 고추장 없이도 벌써 아직 끓기 전인데 색깔이 나와요. 떡볶이 같아요. 맛도 아, 조금 더 끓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직 맛은 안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떡볶이는 끓으면은 좀 계속 좀 어느 정도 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떡볶이를 가만히 냅두면은 떡 자체에 간이 배는 게 아니라 그냥 겉부분에 이제 양념이 쫄아서 묻는 부분으로만 가는데, 끓이다 보면은 떡이 부풀어져 가지고 커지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이거를 약간의 충격주를 주면은 떡볶이를 다 하고 껐을 때 수축이 되면서 그 양념이 이제 저어줄 때 충격에 의해서 떡 안까지 음, 양념이 밴다고. 예전에 제가 이제 이십 대 초반 때인가 어렸을 때 신촌, 신촌 거리에 가면은 이제 떡볶이 그 판매하시는 아주머님들이 많았어요. 그 떡볶이집에서 그때 사모집 아주머니였나? 어, 그분이 말씀하셨던 게 갑자기 <laughs> 생각나가지고, 어, 근데 그게 그냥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끓는 거 보시면은 떡이 이렇게 부풀어 오름이 있거든요. 부풀어 오름이 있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계속 저주다 보면 충격에 의해서 양념이 안쪽, 그러니까 떡 안쪽까지, 그러니까 어디 떡볶이집 가면은 떡 안까지 양념이 안 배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겉부분에만 묻는 경우가 있고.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거를 계속 충격을 주다 보면은 부풀었다가 수축하면서 약간의 양념을 그 충격에 의해서 어, 충분히 빨아들일 수 있지 않나라는 그 말씀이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떡이 익을 정도로 끓여주시면은, 지금은 제가 오늘 만든 건 국물 떡볶이로 만들기 위해서 국물 양을 이제 좀 많이 넣어가지고 이제 만든 부분이에요. 국물 떡볶이가 아니라 판 떡볶이로 하시려고 그러면 여기서 좀 더 끓여주셔서 이제 걸쭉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떡도 그냥 넣긴 했는데 오늘 사용한 떡은 이제 밀떡입니다. 쌀떡보다 요즘엔 또 밀떡을 많이 선호하는 부분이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국물이 있는 이 정도에서 바로 이제 담아가지고 내주면 국물 떡볶이. 요거보다 조금 더 졸여가지고 국물이 걸쭉하게 되면은 일반 판떡볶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듯이 이런 식으로 이제 되면은 그릇에다가 국물하고 이렇게 담아주시면은 보시면은 이렇게 담아주시면은 자, 맛있는 국물 떡볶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어려울 거 없습니다. 뭐 고추장을 얼만큼 넣고 거기에 설탕을 얼만큼 넣고 고춧가루를 얼만큼 넣고 그렇게 할 때마다 고추장 풀고 뭐해서 어렵게 떡볶이를 만드시는 게 아니라 딱 네 가지만 있으면 돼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고춧가루, 설탕, 미원, 다시다만으로도 이렇게 떡볶이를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시청자분들 이거 보신 다음에 한번 레시피대로 똑같이 만드셔가지고 한번 잘 활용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방송이 좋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성쿡 이병균 부원장이었습니다.